트젠 언니의 코디 언박싱. 어제 개처 울고 자서 얼굴 퉁퉁 부었어요. 이해 부탁하게. 엘프릭 에덴과 함께합니다. 1번째로 트윙클한 퀸 바지를 입어보자. 저거 다 비즈예요. 상의도 세트 바리로 비즈 푸짐한 후드 집업 입을게요. 왁! 이거 입고 걸어다니면 비즈들이 열일해서 나만 바라바룩 되게 후드 집업 아방핏으로 딱 떨어져서 아방수가 돼. 바지에도 비즈 푸짐하게 발라주셨음. 다음 룩도 바로 가볼게요. 아, 피스 존나 좋아. 말이 필요 없은 색핏 보온 딱딱 잡아. 아빠 팬티 아닙니다. 깔별로 쟁겨둔 my precious.
색익마 그거 별거 아니네.
존나 귀여워서 지구 부시는 바지가 왔어요.
아, 진짜 귀여워서 짜증나.
허리 잘록 핏, 여리핏 복닥 핏. 이번 겨울 바지는 너로 정했다.
골반이 안 멈춰 샤갈.
자세한 정보랑 사이즈는 본문에다 적어둘게요. 공주님들, 얘는 약간 꾸안꾸 붕어빵 사러 가는, 근데 은근 눈길룩. 폼이 넉넉하고 팔길이가 아방에서 심리적 안도감 생성.
약간 마 돈 있나? 요런 느낌.
Low-rise 군복 스타일 준비했는데 솔직한 리뷰는 골반 빈약은 못 입을 것 같아요. 기장 핏 넘 좋은데 가뜩이나 없는 골반 사용 선고하네요.
골반 넉넉녀들에게 추천해요. 뭐가 저랑 잘 어울리는지 투표도 해주세요. 자기들 만나러 갈 때 입게.